것 같습니다. 마음껏 다시 한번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연합성가대를 통하여 올려드린 찬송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냥 제 나름대로 앞에서 이렇게 듣는데 그냥 느낌이 따뜻했어요. 뭐 다른 어떤 표현이 잘 생각이 나지 않고 따뜻함으로 다가왔던, 그리고 제가 너무 이렇게 자족적으로 해석하는지 모르겠지만 성가대원 31명이 낼 수 있는 퀄리티의 소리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진짜 이런저런 기독교 방송을 청취하시는 분들이 나름대로 규모 있는 교회의 성가대에 녹음되어져 있는 거나 이렇게 실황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퀄리티는 정말 언제나 대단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지휘자분 빼놓고는 아무도 전공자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이게 노력의 결과고, 예, 그리고 그 제일 첫 곡 했었던 그 우리 카렌이 여기서 한 2년 정도 원어민 교사로 생활하는데 가장 정확한 한국어 발음을 들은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포카혼타스 애니메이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을 듣는 줄 알았어요. 예, 막 박정현 목소리가 나오고 그래서 그것도 또 노력의 결과인 것 같고, 아무리 봐도 엄마가 너무 피아노를 잘 치니까 뒤에 있던 아이가 앞으로 뛰어나왔어요. 우리 엄마가 피아노 친 거라고 막. 대단한 겁니다. 예. 하나하나 어디에도 노력의 흔적이 아닌 것이 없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건 좀 번외의 얘기인데 참 처음에 왔을 때 사실 좀 당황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유아 세례를 준비하는 전도사님이 너무 열심히 특심이라 저하고 목사님하고 등단하기 위해 앉는 자리마저도 유아 세례 받는 부모들 자리로 다 세팅을 해놓으셔가지고 목사님도 저도 어디에 앉아야 될지 몰라서 목사님은 성가대 옆에 막 앉아 계시고 저는 저 헌금위원 옆으로 가서 여기 앉아도 되나요? 막 이런 분위기로 앉았는데, 예, 좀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유아 세례를 진행하는 과정 중에 그 또 따뜻함으로 다가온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실제로 미국의 보스턴 시에서 그 관공서 앞에다가 이 성탄절 즈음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세팅을 한 거죠. 말구유를 재현하고 거기에 이제 동방박사들이 둘러서고 그리고 그 가운데 구유에 예수님이 놓여있는 그것들을 오랫동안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전시를 해놨는데 다 있는데 아직 성탄절이 되어지기 전에 그 구유 안에 있던 아기 예수의 모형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관공서 차원에서 그것을 정식으로 광고를 했어요. 다른 건 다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돌려주십시오. 여러분, 이건 실화입니다.
어떤 성탄도 예수님이 빠지면 그것은 이미 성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자리와 그 현장이 어떤 모습인지 간에 그것은 말구유가 아니고 그것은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척박한 환경이 아니라 그것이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진짜 기쁨과 감격이 있는 천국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우리 열심히 특심이었던 전사님을 이젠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센스 있게 이렇게 이제 성수를 따뜻한 물로, 애들이 사실 이 아침에 와가지고 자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러는데 찬물이면 깜짝깜짝 깨거든요. 막 따뜻한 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게 또 마음을 많이 녹였어요. 또 하나 감사한 것은 사실 아까 우리 유주연 그 성도 그 남편이 오늘 출근해가지고 하지 못했다 그랬는데, 또 반대로 이 중에는 사실은 오늘 생전 처음 교회에 나온 아빠가 계세요. 절대로 안 올 것 같은 분이었는데 아이가 오늘 유아세례를 받는다고 하는데 아빠가 없으면 되냐고. 그럼 누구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 때문이 아니고 아이 때문에 이 자리에 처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복된 성탄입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를 여러분 즐겁게 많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성탄전에 예배 드리는데도요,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진짜 축제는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준비되어진 흔적들, 그리고 이 강단 위에 서 있는 자신들의 자녀들을 바라보는 그 부모님들의 눈빛들, 아마도 지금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 그리고 내 안에 지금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의 영의 혈관을 그 보혈의 피로 가득 채우고 계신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러한 줄 믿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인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미리 예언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결국은 이루시고야 마는 것이죠. 성경은 구약도 신약도 약속입니다. 약속은 누가 그러더라고요? 깨지라고 있는 거다.
이 시대를 얘기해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누구랑 만나려고 하면 우리 한번 만나요? 라고 하는 건 절대로 약속이 아니다. 옛날에 다이어리 시절에는 이렇게 들고, 요즘으로 말하면 스마트폰을 들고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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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짜 말해, 이래야 약속이 되는 것이지, 언제 한번 봐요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부질없는 약속일 뿐이다. 그런데 성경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1.1획도 바뀌지 아니하고 그 약속 그대로가 성취되어졌고 지금도 성취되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마리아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탄생하시게 되실 것을 이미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에 그 선명한 기록이 있죠. 그리고 그 내용이 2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그리고 그 약속은 한 번도 남자를 알지 못했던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요셉의 가정을 통하여 탄생되어지는 그 놀라운 사건들을 통하여 성취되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예상하지 못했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정말 깡촌 중에서도 깡촌에서 예수님은 탄생하셨고, 멋진 말을 키우는 그런 사육하는 곳이었던 마구간이어도 문제인데 나귀 키우던 곳에서 그 허름한 마구간 가운데 놓이셨던 예수님의 탄생을 사실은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 장면 장면을 극적으로 이해하고 오늘 성탄절에 연합성가대의 칸타타를 통하여서도 그 장면을 그려보는 것 마음으로도 마음의 따뜻함이 다가오고 그리고 격한 감동이 있지만 그 당시의 상황 속에서는 그 사건, 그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했고 그리고 호불호가 선명하게 갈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보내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라는 말은 사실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처럼 그 말의 어원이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단어 중에 하나가 그 예수라는 이름 속에 담겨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주변의 많은 이름들 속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지 그냥 이름일 뿐이었어요. 사람들이 누군가를 향하여서 예수야 라고 부를 때 그 예수는 마음속에 갈망을 담았던 것이지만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졌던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를 향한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2017년 부천 땅에 부천 길교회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성탄의 아침을 이렇게 감격스럽게 맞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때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의미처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그런 질문을 했어요. 왜 예수님은 굳이 마리아의 몸에서 10달씩이나 태중에 똑같은 아이처럼 오늘 이 탄생해서 이제 아직 돌이 안 되어지거나 돌이 갓 넘었거나 이런 아이들처럼 그렇게 엄마 뱃속에서 성장하는 과정을 겪고 세상에 태어나야만 했을까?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임마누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태중에서 이미 사람의 몸을 입어 그 가운데 엄마가 느끼는 희노애락을, 그리고 아빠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소리를, 그리고 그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그 출발이 어디로부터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몸으로 경험하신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의 예수님의 성장 과정, 나사렛이라고 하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심지어는 역사적인 자료들 가운데에도 성경을 제외하고는 그 이름조차 찾아보기 힘든 나사렛에서 자라고 그 과정들이 너무나도 짧게 성경 가운데 언급되어 있지만 그 모든 30년 가까운 공생애 이전의 육체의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이 땅 가운데 너무나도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기쁨과 아픔과 슬픔과 걱정과 근심과 즐거움의 모든 것들을 그분이 온전히 공감하시기 위해서 태중에서부터 그 인간의 삶을 경험하시고 자라고 성장하면서 사람들과 더불어 뒹굴며 그 희노애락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공생애의 그 첫 복음의 선포가 시작되었을 때부터 그분의 한마디 한마디는 하나님으로서의 분명한 권위를 가진 말씀임과 동시에 우리의 가장 깊은 곳까지도 너무나도 절절하게 이해하고 계시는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사람들 모두에게 진짜 복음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진짜 오셨다라고 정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오셨어요. 말로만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물론 우리를 위해 오셨고 인류를 위해 오셨지만 정확하게는 나를 위해 오신 거예요. 나의 죄를 친히 감당하셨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제는 그 벅찬 감동, 그 사랑을 우리를 통해 나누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메리 크리스마스의 인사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남들이 하듯 어찌 보면 이 시즌에 일상적으로 나누는 그런 인사가 아니라 나의 메리 크리스마스 속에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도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나눔이 오늘로부터 지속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저희 오늘 새벽 예배 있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그런데 아침에 새벽에 오늘은 아주 자연스럽게 차를 밀지 않고 너무나도 편안하게 오는데 딱 틀었던 라디오의 첫 마디의 구절이 그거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그 순간부터 성탄절은 계속되어지는 것입니다. 성탄절의 1일, 성탄절의 2일, 성탄절의 3일, 성탄의 4일, 성탄의 평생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지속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은 어떤 결코 시즌에 국한되어질 수 있는, 한정되어질 수 있는 소식이 아닙니다. 전 인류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진짜 오셨다, 당신을 위해 오셨다. 그 복된 소식이 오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평생 나누어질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성탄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닥쳐지는 모든 삶의 문제들 가운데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승리의 주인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지금도 내 안에 나의 영의 혈관을 흐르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주님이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무거운 짐들이 다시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아지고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또 한 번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복된 걸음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함께 예배 드렸는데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그 어린 시절 과연 어떻게 보내셨을까? 성경을 통하여 유추되어질 수 있는 것들은 너무 적습니다. 근데 딱 한 구절이 떠오릅니다. 아이들이 가까이 오려고 했을 때 그것을 막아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내게 오는 아이들을 막지 말아라. 천국이 이 아이들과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면을 보면 제 생각에 예수님도 어린 시절에는 아이들은 저리 가, 아이들은 저리 가라고 하는 말을 듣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부모의 태중에 안겨있는 그 순간부터 자라고 성장해서 지금은 부모들의 제어를 떠나 이렇게 마구 돌아다니는 이러한 성장 과정, 나중에는 자기의 문을 꼭 잠그고 나만의 방이라고 목 놓아 외치는 그 시절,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본인의 길을 스스로가 선택하겠다고, 그리고 그 발걸음을 내디뎠다가 수많은 시행착오 가운데 다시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평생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부모와 자녀로서의 관계들을 맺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밝게 웃고 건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벅찬 마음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표현해 드릴까요? 그 마음이 주체할 수 없어 이것을 드립니다. 이것을 내어드립니다. 이러한 헌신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라고 고백할 때뿐만이 아니라 철이 좀 없을 때에도, 엉뚱한 길에 가 있을 때에도, 때로는 그 부모의 안타까움의 심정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선택을 따라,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 그 길에 서서 어찌할 바를 몰라 방황하는 그 순간 가운데도 주님의 시선은 한결같이 우리를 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2017년 이 성탄의 아침, 오늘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성탄의 일일, 그리고 앞으로 지속되어질 성탄의 날들을 통하여서 언제나 변함없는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과 더불어 온전히 동행하시는 복된 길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의 복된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성탄의 감격과 은혜로 우리가 다시금 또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쫓아 하나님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의 현장마다에, 우리의 개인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의 모든 순간순간들 속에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실 것들을 믿으며 오늘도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의 복된 성탄을 마음껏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